다이소에 모루인형 키트가 엄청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보돌보돌하네요. 아, 열받는데요? 이거 이렇게 멀리서 보면 괜찮거든요? 울타리 이게 뭐야. 또 다이소를 갔습니다. 저번에 리뷰 안 했던 DIY 키트들 보이는 것들을 좀 사왔는데 이거는 그냥 귀여워가지고 사왔어요. 필통 바꾸려고. 필통 학생 때 좀 오래 쓴 게 있는데 여기도 이제 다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펜을 그렇게 많이 들고 다닐 일이 없어가지고 직장인이다 보니까 이거는 버리고 새로운 필통으로 갈아타려고 하나 샀고요. 그리고 에코백 자수 DIY 세트입니다. 자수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다이소 키트로 한번 입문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접근성도 좋고 해가지고. 폼폼 십자수라는 게 있더라고요. 별걸 다 십자수라고 한다라는 <laughs> 생각도 드는데 한번 해보려고 샀습니다. 보석 십자수랑 비슷한데 스톤 대신에 이 폼폼이를 붙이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진짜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핀에다가 뭔가 실을 감아서 만드는 그런 건가 봐요. 바구니 만들기. 이게 종이 밴드 같은 거를 꼬아가지고 바구니를 직접 만드는 DIY 키트가 있는데 이건 한번 두 개를 사봤어요. 다이소에 모루인형 키트가 엄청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되게 여러 가지로 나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렇게 조금 색깔 조합이 마음에 드는 애도 하나 사봤습니다. 모루인형은 몇 번 만들어 봐가지고 그렇게 새롭진 않은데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투명볼 DIY라고 여기 안에다가 뭘 넣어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건가 봐요. 이것도 하나 사봤어요. 안에 아직 뭐 넣을지 잘 모르겠는데 물 뿌리면은 붙는 구슬 같은 거래요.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나중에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다이소 몰에서 산 거라서 다이소 몰에서 사면 이런 게 붙어 있더라고요. 얼마였지? 구성품은 딱 도안하고 폼폼이 이렇게 두 개예요. 필름을 뜯으면은 약간 접착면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붙이면 되는 보석 십자수랑 완전 비슷하네요. 비슷한데 폼폼이를 붙인다는 것만 다르다. 살짝 납작한 폼폼이에요. 이것도 도안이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완성이 됐어요. 어머. <laughs> 보돌보돌하네요. 이게 폼폼이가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남았네요. 마블 스트링 아트? 스트링 아트라는 거는 진짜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고무에 종이가 붙어있는 <laughs> 그런 재질이고 우드락이랑은 조금 다르고 EVA 재질. 간단한 설명서 하고요. 실하고 실을 걸 수 있는 핀이 들어있고 이거는 이제 어디 걸 수 있도록 하는 부자재인가 봐요. 못하고 고리가 들어있네요. 도안에 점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들의 고정용 핀을 일단 박아주면 된대요. 핀 꽂아야 되는데 다 꽂아줬고, 아이고 만졌더니 이렇게 손자국이. 도안을 참고해서 실을 감아놓으라고 하는데 어떻게 감는지까지 정해져 있지는 않고 약간 적당히 요령껏 감으면 되나 봐요. 테두리부터 완성해 놓으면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라고. 테두리 먼저 하고 글자 해볼까요? 출발할 곳에 실을 묶어주면 되는데 어떻게 감을까? 자꾸 빠져서 화딱지나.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열받는데요? 열받는데. 왜 이렇게 힘들죠? 근데 이게 실이 자꾸 빠져가지고 좀 화딱지 나요 하면서. <laughs> 이제 마블 글자 해볼게요.
2,000 years later.
자, 결과물은 나름 재밌거든요. 글씨가 입체감이 있는 게. 근데 만드는 거는 제 스타일은 아니어서 <laughs> 또 할 것 같지는 않은 DIY네요. 어쨌든 이렇게 스트링 아트는 완성했습니다. 한번 달아보긴 할게요. 벽에 걸진 않을 거지만.
이렇게 해서 어디 걸어라 이런 거겠죠? 그리고 다음 DIY는 이 손잡이 바구니 만들기를 해볼까 합니다. 뭔가 이게 조금 더 어려울 것 같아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해볼게요. 여기 별도로 준비해야 되는 준비물이 있어요. 가위, 자, 연필, 빨래집게, 마스킹 테이프, 풀은 목공용 풀은 따로 준비하라고 합니다. 목공풀은 집에 없는데 일단 대충 준비해볼게요. 있는 거. 여기 만드는 방법이 나오고 이쪽은 페이퍼 밴드 자르는 방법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잘라가지고 미리 준비를 한 다음에 이 만드는 방법을 따라 하는 것 같아요. 이 흰색 종이끈을 19cm로 5개 자르고 이걸 잘라서 한번 준비해 볼게요. 표시해서. 일단 끈을 자르라는 대로 다 잘랐거든요. 얘랑 얘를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와우. 상자 모양으로 접기. 이건 본드를 발라서 이렇게 둘러주래요.
You asked some questions about Tavistock the other day.
여기 아래에도 한 겹 두르라고 돼 있거든요. 종이를, 분홍색 종이를. 근데 그냥 이 상태가 더 보기 좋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끝낼게요. 이거를 밑에 한번 두르라고 하는 건데 별로 안 예뻐가지고 티컵 바구니 만들기 해볼게요.
고정 하나 시키고 이거 두 개를 붙여줄게요. 여기를 이렇게 갈라주래요. 이제 이거 사이사이를 이 얇은 종이끈으로 엮을 건데 얘를 이렇게 살짝 바구니 될 수 있도록 모아주고 그 다음에 이어서 계속 엮으면 됩니다. 여기 끝에 접착제를 발라서 여기 안쪽에 좀 고정을 시켜주라고 하는데 발라서 이렇게 여기 안에 잘 끼워서 마무리했거든요. 이런 식으로 다른 애들도 되게 짱짱하다. 이게 아까 거보다 약간 접착제 많이 안 쓰고 엮어서 만들 수 있어가지고 이게 더 만드는 거는 재밌네요. 근데 이게 조금 더 어려워요. 이거보다. 손잡이에다 이걸 감아주라고 그러는데 제법 귀여운데? 제법 퀄리티가 좋지 않나요? 완성! 약간 금방 만들 수 있는 거 만들게요. 모루인형 만들기 키트. 분홍색 모루 실이 들어있고요. 설명서도 있는데 눈, 코하고 이 키링 부자재도 들어있네요. 리본 하나랑 바지.
조금 뭔가 더러워요. <laughs> 한번 접어볼게요. 이거는 금방 하니까 진짜. 자, 반으로 접은 후에 고리를 만들고 두 번 돌려줘라. 그 다음에 끝부분을 고리에 통과시켜서 귀를 만들어줘라. 귀는 적당한 길이로. 다 접었고요. 바지 입혀볼까? 팬티인가? 뭐가 묻어있긴 하지만 퀄리티 자체는 고무줄도 들어있는 고무줄 바지고 나쁘지 않아요. 라고 하자마자 여기가 <laughs> 너무 짧은데? 이렇게 머리띠처럼 해봤고요. 눈이랑 코 되게 모루 색깔도 다양했고 조합이 조금 다양했거든요. 액세서리 조합이. 근데 얘가 눈, 코, 입이랑 모루 색 조합이 제일 귀여워서 얘로 샀던 것 같아요. 오링 반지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짠! 모루 인형 키트 완성했습니다. 귀엽죠? 2,000원인데 사볼만 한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에코백에다가 자수를 넣을 수 있는 DIY 키트거든요. 자수 입문을 이걸로 하네요. 5가지 색상이 들어있고 에코백, 설명서, 수틀에 원단 끼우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수틀이 따로 들어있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수틀 없이 어떻게 놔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고 설명서가 그렇게 자세하진 않아요. <laughs> 3가지 스티치 방법이 나와 있는데 그리고 이게 완성된 모습이라고 하니까 이거 보고 실 색깔은 이거 참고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야매로 한번 해볼게요. 되게 실의 결을 살려가지고 하시던데 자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는 못할 것 같거든요. 이거 실 깨는 거부터 난관인데 어떻게 이렇게 두꺼운 실을 잘 깨죠? 여기 끝에 있는 나무부터 안 빠지는 건 뭐지? <laughs> 아, 잘못했다. 다시. 이만큼 했어요. 나무 밑동. <laughs> 와, 쉽지 않은데? 쉽지 않아요.
2,000 years later.
와, 자수 진짜 힘든 거네요. 엄청 오래 걸렸어요, 이거 하는데. 나무 2개 남았는데 <laughs> 너무 쪼글쪼글하네. 스틀이 있으면 좀 덜 쪼글쪼글해졌겠죠? 근데 없으니까. 이거 이렇게 멀리서 보면 괜찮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면 완전 엄청나게 엉성하답니다. 이거 울타리 이게 뭐야? <laughs> 진짜 뭔가 이렇게 뜻대로 되지 않는 DIY도 거의 처음이에요. 그래도 뭔가 더 수련을 해보고 싶은 도전 의식이 생긴다. 뭔가 체감 한 5시간 걸린 것 같은데, 요만큼 하는데. 이렇게 살짝 볼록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얘를 2번 감고 얘를 빼! 오! 성공했어요. 매듭 생겼죠? 자, 드디어 다 했다고 할 수 있겠군. 와, 이거 너무 힘든데? 쪼글쪼글해, 에코백이. 쪼글쪼글해요. 그래도 뿌듯. 어설픈 자수 실력하고 별개로 가방이 되게 귀엽네요. 뭔가 핸드메이드 느낌이 나쁘지 않아. 아무튼 이렇게 자수 가방도 완성했고요. 투명볼 DIY. 딱 이거만 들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안에 넣을 소품이라든지 아니면 키링 부자재라든지 별도로 준비를 해야 돼가지고 여기 안에 넣을 만한 것들을 좀 찾아와 볼게요. 자, 제가 이런 비즈 같은 재료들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 이건 저번에 오핀 비즈발 만들 때 썼던 재료고, 아무튼 집에 있는 것들로 채워줘 볼게요. 뭔가 의미 있는 사진 같은 거를 좀 이렇게 넣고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미리 준비를 못 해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이 하트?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깍 채워야 돼. 깍 껴야 돼. 깍. 이거 막 열릴 걱정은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까 닫았다가 한번 닫았다가 진짜 엄청 안 열리더라고요. 그거 보니까 막 열리고 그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키링 고리에 달아서 이렇게 키링으로 만들어줘 봤어요. 뭐 하고 싶냐 하면 조그만 클로버도 있고 조금 더 큰 클로버도 있는데 이 네잎 클로버들 넣고 뭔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이거를 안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가운데에 배경지를 껴서요. 양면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이 크다란 곰돌이 넣어야겠다. 하리보 곰돌이. 소중한 물건, 의미 있는 물건 같은 거 넣어도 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라멘, 이건 너무 크네. 이건 너무 커. 토끼 기달린 미니어처 컵케이크거든요. 한 개 더 미니어처 음식 소품 때려 넣었어요. 너무 깎이는데? 마지막 거는 그냥 큰 하리보 파츠에 작은 하리보 파츠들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다이소 DIY 이것저것 해봤는데요. 오늘 해본 거는 일단 폼폼 십자수랑 스트링아트, 바구니 만들기, 모루인형 만들기, 에코백에 자수 놓기, 이거 이름 뭐였죠? 투명볼 DIY. 일단 이 중에서 의외로 해볼만 했던 거, 바구니 만들기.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할만하고 결과물도 뭔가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이런 느낌이라서 좀 재미있어요. 해볼만 합니다. 바구니 만들기. 그리고 저 폼폼 십자수도 거의 그냥 한 20분 만에 금방 이렇게 딱 할 수 있어가지고 결과물이 바로바로 나오니까 그런 점 때문에 해볼만 한 것 같고, 좀 힘들었던 거는, 제일 힘들었던 거는 아무래도 저 스트링 아트랑 자수가 제일 힘들었는데, 스트링 아트는 뭔가 다시 할 것 같지는 않고요. <laughs> 근데 자수는 그래도 좀 뭔가 연습해보고 싶은, 나중에 이렇게 좀 제대로 익혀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결과물이 되게 귀여워요. 엄청 <laughs> 쪼글쪼글하지만 가방이. <laughs> 나중에 제대로 연습해서 해보고 싶은 마음도 좀 들고, 그럼 이제 다음에 또 다이소에 재밌는 제품 나오면 만들어 보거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